이천이십오 년 프랑스 오픈 배드민턴 여자 단식 결승전. 파리의 코트 위에는 분명 두 명의 선수가 서 있었지만 경기는 사실상 한 명의 독무대였다. 배드민턴 여제 안세영이 숙적 왕즈이를 마치 훈련 파트너 다루듯 코트 구석구석으로 몰아붙였다. 안세영의 스매시는 포탄처럼 날카로웠고 수비는 거미줄처럼 촘촘했으며 경기를 읽는 두뇌는 이미 몇 수 앞을 내다보고 있었다. 단 사십이 분 왕즈이의 얼굴에는 절망감이 역력했다. 경기는 허무할 정도로 그리고 잔인할 정도로 빨리 끝났다. 스코어보드에 찍힌 숫자는 왕즈이에게 너무나 가혹했다. 이것은 단순한 일 패가 아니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왕즈이가 국제대회 결승이라는 화려한 무대에서 안세영에게 무릎을 꿇은 여섯 번째 순간이었다. 같은 상대에게 같은 무대에서 여섯 번 연속 무너진 것이다. 이 굴욕적인 패배가 전파를 타자마자 중국 본토의 언론과 여론은 그야말로 대폭발했다. 더 이상의 예의나 체면은 없었다. 자국 선수를 향한 비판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으며 그 격렬한 분노의 이면에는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린 중국 여자 배드민턴의 처참한 현주소와 깊은 절망감이 깔려 있었다. 육 연패의 늪 왕즈이. 안세영 결승 전용 셔틀콕이 되다. 올해 왕즈이의 시즌은 기록만 보면 훌륭했지만 실상은 악몽 그 자체였다. 그녀는 분명 세계 최정상급 기량을 갖춘 선수이며 그 증거로 올 한 해에만 무려 여섯 개의 메이저 국제대회 말레이시아 오픈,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 일본 오픈, 덴마크 오픈, 그리고 이번 프랑스 오픈 결승에 진출하는 기염을 토했다. 일 년에 육 번 결승에 오르는 것은 그 자체로 월드 클래스임을 증명하는 것이다. 문제는 그 여섯 번의 결승전 상대가 모두 여제 안세영이었다는 것. 그리고 그 결과가 모두 안세영의 압도적인 우승 세리머니로 끝났다는 것이다. 왕즈이는 더 이상 안세영의 라이벌이 아니었다. 그녀는 안세영의 우승 자판기이자 결승전 전용 스파링 파트너로 전락했다. 육 연패는 단순한 실력 차이를 넘어 심리적 치욕 그 자체를 의미했다. 처음 한두 번은 접전 끝에 패하며 희망을 보였지만 패배가 쌓일수록 그녀의 플레이는 위축되었다. 왕즈이는 이제 코트 위에서 안세영이라는 실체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는 또 질 것이다. 이번에도 이길 수 없다라는 자신 안의 거대한 공포와 싸워야 했다. 프랑스 오픈 결승전에서의 사십이 분 만에 무기력한 패배는 그녀의 멘탈이 이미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완전히 무너졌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였다. 그녀는 세계 이 위의 실력을 가졌지만 일 위 앞에서는 이십 위권 선수처럼 무너졌다. 이것이 바로 안세영이 상대에게 가하는 가장 잔인한 심리적 폭력이다. 비교 자체가 모욕이다. 자국 선수에게 칼을 겨눈 중국 언론 이전까지 중국 언론은 왕즈이가 성장하고 있다. 다음번엔 다를 것이다라며 최소한의 희망 섞인 관측을 내놓았다. 자존심이 상하지만 아직은 따라잡을 수 있다는 기대였다. 그러나 여섯 번째 참사 앞에서 그들의 인내심은 완전히 끊어졌다. 중국의 주요 스포츠 매체들은 일제히 왕즈이를 향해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수준의 날선 비판을 쏟아냈다. 한 매체는 이제 왕즈이를 안세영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안세영에 대한 모욕이라는 충격적인 헤드라인을 뽑아냈다. 이는 자국 선수를, 그것도 세계 랭킹 최상위권의 선수를 비교 불가능한 존재 일 위로 낙인 찍은 것이나 다름없는 공개적인 파문 선고였다. 이는 단순한 분노 표출이 아니다. 세계 최강을 자부하던 중국 스포츠의 자존심에 심각한 균열이 갔다는 신호다. 시나닷컴은 왕즈이 개인을 넘어 중국 배드민턴 시스템 전체를 겨냥했다. 지난 삼 년간 중국 배드민턴 대표팀은 안세영에 대한 그 어떤 해법도, 그 어떤 대책도 내놓지 못했다고 일갈했다. 그들은 무적이라 불리는 자국 탁구 대표팀과 비교하며 탁구팀이었다면 이런 치욕을 삼 년간 방치하지 않았을 것이다. 단 한 명의 외국 선수에게 이렇게 농락당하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않았을 것이라며 배드민턴 협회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고 시스템 전체의 무능을 질타했다. 이는 천위페이, 허빙자오 등 다른 톱랭커들마저 안세영의 벽을 넘지 못하는 현실에 대한 총체적 절망이다. 웨이보 등 소셜미디어의 여론은 더욱 처참했다. 팬들은 왕즈이가 결승에 올라가는 것이 이제는 지겹다. 어차피 우승은 안세영인데 왜 희망을 주나. 그냥 준결승에서 일부러 져라. 결승에서 지는 모습은 더는 못 보겠다라며 냉소와 조롱을 보내고 있다. 만리장성을 격파하다 안세영. 중국을 제물로 역사를 쓰다. 중국 언론이 이토록 절망하는 이유는 안세영이 단순히 왕즈이 한 명만을 꺾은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녀는 이천이십오 년 중국 여자 배드민턴 전체를 상대로 전쟁을 선포했고 완벽한 승리를 거두고 있다. 이번 프랑스 오픈 우승 과정은 그야말로 압권이었다. 그녀는 홀로 만리장성을 무너뜨리고 있다. 안세영은 팔 강에서 중국의 차세대 주자 가오팡제를 가볍게 제압했고 사 강에서는 디펜딩 올림픽 챔피언이자 중국의 마지막 자존심인 천이페이를 격파했다. 그리고 결승에서 왕즈이까지 중국이 자랑하는 최정예 톱랭커 세 명을 연달아 무너뜨리고 우승컵을 들어올렸다. 이는 중국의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꺾어버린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안세영은 지금 배드민턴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다. 올해 참가한 열세 개의 국제대회에서 무려 구 번의 우승을 차지했다. 승률 자체도 경이롭지만 더욱 무서운 것은 경기력의 격차다. 그녀의 경기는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상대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지배에 가깝다. 이제 그녀의 시선은 일본 모모타 켄토가 세운 단일 시즌 최다 우승 기록인 십일 회 우승을 향하고 있다. 이 기세라면 기록 경신은 시간 문제가 아니라 당연한 수순으로 보인다. 올해 남은 대회는 단 두 개. 결국 중국 언론의 왕즈이 사형 선고는 자국 선수의 부진에 대한 분노인 동시에 안세영이라는 절대자의 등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항복 선언과도 같다. 왕즈이가 육 번의 준우승 트로피를 쌓아올리는 비극을 겪는 동안 안세영은 아홉 개의 우승 트로피로 자신의 제국을 건설했다. 그리고 그 제국은 이제 막 시작됐을 뿐이다.